이 시리즈는 어거스틴의 참회록을 통해 인간의 내면 깊은 갈등과 방황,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오늘 우리 삶 속에서 다시 발견하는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어떤 기억은 오래전 일인데도 여전히 나를 흔듭니다. 그때의 부끄러움, 두려움, 실수, 지금도 불쑥 떠올라서 마음을 뒤흔드는 경험, 그게 꼭 트라우마처럼 나를 붙잡고 있는 느낌이죠. 어거스틴도 바로 이 내적 싸움을 깊이 겪었습니다. 본문 1. 어거스틴의 깊은 회상. 어거스틴은 참회록에서 젊은 시절 훔쳤던 배나무 사건을 수십 년이 지난 뒤에도 생생하게 기록합니다. 나는 배를 훔쳤습니다. 배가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단지 훔치는 그 행위 자체를 즐겼습니다. 놀라운 건 그가 훔친 건 단순한 과일이었지만 그 기억은 평생 그의 내면을 붙잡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하나님 없는 나의 마음이 드러난 사건이었기 때문입니다. 본문 2. 죄책감이 오래가는 이유. 상처는 기억 속에 각인되기 때문이에요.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감정적으로 강렬한 사건은 뇌에 깊이 각인되어 시간이 지나도 쉽게 희미해지지 않는다. 하나님께 용서받아도 나 자신을 용서하는 건 또 다른 싸움이기 때문이에요. 어거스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나를 용서하셨으나 나는 여전히 내 그림자를 바라보았습니다. 죄책감은 우리 존재의 방향을 바꾸는 도구가 되기도 해요. 로완 윌리엄스는 어거스틴을 해석하며 이렇게 말합니다. 죄의 기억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하나님 앞으로 더 깊이 나아가도록 부르는 은총의 흔적이다. 본문 3. 하나님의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사실이다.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나님의 용서는 내 기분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이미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우리가 여전히 죄책감 속에 머무는 건 하나님의 선언보다 내 감정을 더 믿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죄책감을 넘어서 은혜로. 어거스틴은 결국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의 은혜가 나를 뒤덮자 내 과거의 실패도 빛 안에서 의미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과거를 지우시는 분이 아니라 그 상처와 실패를 새로운 이야기로 바꾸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4. 예수님은 흔들리는 마음을 품으시고 다시 세우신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만 부르신 적이 없습니다. 그분은 실패하고 무너진 제자들을 계속 부르셨습니다. 베드로는 그 대표적인 인물이죠. 그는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약속했지만 위기의 순간에 세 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 후 그는 깊은 죄책감과 자기 부끄러움 속에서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를 찾아가 조용히 세 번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은 책망이 아니라 회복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흔들림을 알고도 그 자리에서 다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흔들린다고 해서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 흔들림 속에서 다시 일어나도록 부르신 것입니다.